안녕하신가요, 마초입니다. 오늘도 블루와 함께, 자, 제가 과연 하궁인지 중지인지 고수인지 점프해보러 실험해보려고 합니다.
그 어딘지 이 어딘지 말해.
지금은 학교.
어딘지 말해. 학교에서 지금 몰래 몰래 게임하고 있습니다.
아니, 게임한 게 아니야. 지금 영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자, 그럼 합니다.
아, 나한테 줘요 빨리. 아, 아니 아니 나를 시야만 하는 거잖아.
왜?
그냥 나를 시야 봐. 방송 찍는 중.
방송 찍는 중.
아야.
네, 지금 제, 제 동생 친구도 오고 있습니다. 야, 수능할 건지 빨리빨리.
알겠어.
근데 그거 업로드는 와파 있어야 돼.
아니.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그거 업로드 할게.
아,
<laughs>
안 돼, 내가 할 거야.
점프맵 고수가 아니시군요.
넌 잘하냐?
아! 아, 그냥 죽고 해, 한 방.
싫은데.
제가 그 점프맵 모드 점프맵 만든 건 잘합니다.
아, 잠시만. 그거, 그거, 그것만 껴도 돼? 인챈트, 아니, 물량, 물량만. 인챈트 하나만 껴도 돼?
그래, 아예 근데 화염 제한 안 될걸?
또, 안 돼.
야, 그러면 나중에 한 칸 점프할 때 멀리 잘하는데?
왜? 난 잘할 수 있어. 잘한다 말이야. 어, 진짜네.
아, 이거 신속 있으면 잘합니다, 원래. 신속은 한 칸 점프는 잘 못해도 멀리 점프.
뭐지, 이거, 왜 이거 자동 점프가 됐지?
야, 죽, 죽으면 다시 돌아와.
와.
어, 어.
아, 내 차례라고.
아,
오, 오, 오.
아,
내가 해볼게.
안 돼, 맞춰 와. 이 블루를 시켜달라고. 빰빰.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짠! 응, 아니, 응, 아니, 응.
이씨야. 이씨야.
야, 블루 이기고 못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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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라, 맞추니 마.
어떠냐, 블루. 내가 니보다 잘하지.
그딴 거 없어. 내가 더 잘해. 아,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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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것만 있으면 진짜 너 이길 수 있거든.
야, 소리 응.
바로 점프. 아, 잠깐만, 안 돼.
<laughs> 그래서
다시 하기 귀찮아. 됐다. 수고해. 내가, 내가 이길 거야. 수고. 아! 야, 잠깐만!
야, 점프해도 죽어. 데미지, 어, 데미지 아니, 데미지 안 입었네.
음, 이렇게 하면 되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나? 아니, 가.
음, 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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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것도 못 갔죠.
뭐, 이것도 못 가겠어.
아, 내 차례라고. 음. 아, 잠깐만. 여기까지 안 가지잖아. 아, 이거 안 가진다고? 아, 왜 안 돼?
어우, 뭐야.
아.
여보면서 그거 이 점프, 이거 점프가 이거 꺾는데. 어?
아니.
야! 아주 좋은 방법이네.
이건 뭐야? 성급하. 그거 빨리 켜줘.
근데 빨리 안 터지는데.
아니야, 다이아몬드. 아니야, 이거 성급하다.
와, 진짜 빨리 켜져, 뭐야? 성급하면 원래 이래?
성급하, 성급하다.
아, 왜 그래? 나 진짜 아니, 아니, 야, 아, 야, 이거 실, 야, 이거 실, 실수야.
아, 뭐야. <laughs> 요걸 받았다.
피, 피, 피 안 없어지는 거 맞게. 아니다. 점프맨에 좋을 것 같은 그런 거 뭡니까?
이거, 이거. 이거 재생 능력인데.
네?
그냥 재생을 하는 거예요. 야간 투시에 야간 투시.
아, 나한테 왜 그래?
밤 됐더니 야간 투시.
충영아, 수고하세요. 나 충영아.
어.
아, 아! 충영아 아니고 다 안 좋아. 죽어.
이거 이야기 다 하는 거야.
아.
아니요. 근데 문제는 이거 잘 안 죽는다는 뜻이야.
그건 죽어.
어, 그래, 죽긴 한데, 죽는 시간 아니야.
아, 난 충영이 제일 나을 것 같아. 충영이 제일 낫네. 야, 야, 시끄러워. 그것, 그것 때문에 죽을 뻔했다.
야.
야, 야, 지금 다 튀기야.
안녕.
뭐야. 야, 근데 날 시험하니 그러니까 나한테 기독시켜줘야지.
<laughs> 너를 키워달라는 거 말 안 했는데요.
<laughs> 했는데.
그랬나? 내가 했나?
너, 너.
시청자분들 제가 말했나요? 아닌 거, 아닌 걸로 기억하는데.
방송 안 할 때, <laughs> 방송 안 할 때 얘기했잖아. 왜 거짓말을 쳐. 아.
야, 저 원하면 이 방송하든지.
아니, 나 모비즌, 나 모비즌 버전이 안 맞아서 안 된다고!
아니, 나, 이 나는 그게 뭐지?
알겠냐?
멀티 모드 하면 되잖아.
그래. 바로 텔레포트를 쓰면 되는 거야.
아이, 저런 비법이.
크카카카. 아, 잠깐만, 야, 야, 텔레포트 하면 되는 거였어.
<laughs> 죽어라, 죽어.
야.
야, 근데 그게 이렇게 갔냐?
여러분들, 붉은 좀 바꿀게요. 크, 이게 좋지, 이게 좋지, 이게. 크, 너무 좋아. 나만 좋나?
야, 그거 뭘 만들 때 쓰는 거거든? 야, 생화, 이거, 이건 생활이랑 관련된 거야. 아니면 뭐 브금 넘치는 뭐 미션 그걸로 하든가. 더 미션도 컴플리트.
아, 야, 저, 잠, 야, 야, 말 걸면 어떡해.
내가 뭘 했는데, 나 그냥 옆에서 말한 것 뿐인데.
내가 말, 아, 말, 걸, 말 걸으니까, 말 걸으니까 그렇죠.
나, 나 걸,
어, 잠깐만. 약간 사기였어.
뭐, 아, 부, 부, 용암이 나지 않았구나.
그래, 물량 이제부터 투명화만 쓸게. 오케이?
수중 없어. <laughs> 수중
뭐 수중호흡을 왜 써?
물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
난 비 오는 게 좋아. 아, 그런가?
어, 비 오는 거가 나 할 수 있는데?
아는데 나도?
비 멈추는 거가 나 할 수 있어.
플레이어야 바로. 아, 레벨 이천 쓰고? 이러면 스피드와 힘이 더 세지.
말 그래.
진짜인데. 아, 잠깐만, 물 엘리베이터 진짜 못하네. 어이! 어이! 어야, 역시 이런 거야. 내 역시 잘해.
아! 역시 못해.
야,
야, 너 두 번째도 가, 너, 너 두 번째 가면
아니, 좀 말 좀 걸지 말아줘, 제발.
알았어.
야, 그럼 나 저기 가 있어.
싫은데.
아, 진짜.
내 방송이니까 내가 지켜봐야지.
아, 그런가?
어. 참고로 지금 이건 블루님 방송입니다.
다음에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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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몰카 좀 만들어라, 몰카.
모르, 모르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뭘까?
어, 나에게 몰카 좀 만들어라고.
야, 그건 네가 알, 알잖아. 알면 재미없지.
아니요, 아니, 내가 모를 때 하면 되잖아. 그거, 너, 너와의 관계를 까먹었을 때. 그 눈으로 까먹었을 때.
그럴 때가 어디 있다고 우린 영원의 친구야.
그래. <laughs> 야, 야, 개인같이 하지 마. 아야야! 아.
야, 장난 들래, 장난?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왜? <laughs> 마초님 괜찮아요?
내 이마에 부딪혀. 아이, 내 그거 뭐지? 내 얼굴에 부딪히다네.
마초님 괜찮습니까?
네 머리는 단단하구나.
아니 좀!
<laughs>
야, 말 좀 걸지 마!
네 머리, 아, 너 네 머리 진짜 단단해. 내 머리보다 단단할 것 같은데.
당연히 너보다 단단하지.
점프 강화?
하하, 하하. 뭔데? 야, 이거 말고, 응.
내가 이거 엄청 세게 해줄걸?
이렇게 하는데, 오밖에 못해가지고. 점, 점프 강화 빼고 다 해야 돼. 점프, 점, 아니, 아니, 점프 강화 빼고 다 한다고. 크, 역시.
안 돼, 그럼 렉 걸려!
아, 그래, 다는 안 할게, 다는 안 할게, 다는 안 할게.
어, 단은 아니야.
구속을 한번 깨보겠습니다. 백, 구속 백.
어, 진짜?
어.
괜찮겠냐? 백짜리인데?
아니, 괜찮아. 백짜리가 더 느려지지, 엄청 느리지.
왜 안 했는데, 아직?
응? 아, 안 했어?
구속해야 돼. 어. 네. 아닌데? 안 했는데?
했는데? 했는데?
리플레이. 뭐야?
했어.
아, 잠깐, 잠깐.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그럼 떠야 돼. 잠깐만.
뭐 안 되냐?
야, 잠깐, 이거 해가지고, 잠깐.
이상한데?
이거 여기 옆에 해가지고 왜 안 되냐? 옆에? 이렇게, 이거.
아, 이거 안 했네. 뭐 안 돼?
어, 잠깐만.
아, 진짜. 야, 시간 다 간다.
어, 지금.
보여줬다. 괜찮아. 다시 가면 돼.
어, 허리야. 어, 어.
뭐야, 이거 안 되는데? 나한테.
나도 모른다.
야, 그냥 이걸로 해. 이거 다 끄고.
알겠어, 알겠어. 빨리 줘.
이것만 그냥 리플레이 됐다. 좋겠다.
야, 야, 잠깐만.
정한이 오빵.
야, 야, 솔직히 이건, 야, 솔직히 이건 방송 중이니까 말 걸지 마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나강의 방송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니, 루마티비입니다.
루마티비 아니야? 루마티비.
오늘은 저희 친한, 친한 형이 방송을 치는데 제가 대신 얘기를 해준 것입니다.
야, 내 방송이야. 건들지 마라, 이 녀석들아.
거짓말 치고 있네, 이것이.
네, 안녕하십니까. 기진맥진입니다. 띠디디디딘 기진맥진 인기 없어요?
아, 니들 좀 조용히 좀 해라. 니들이 방송하는 것도 아닌데 왜 계속 끼어들어?
야, 시청자분들 망하신다, 그러면.
응, 수고.
<laughs> 뭐야, 이거 무기 안 돼.
어, 왜 이거 안 나와? 어, 이거 렉 아닌가? 그냥 죽는 건데. 아, 그냥 죽.
리스폰했다, 이거 바보야.
그래, 리스폰. 아니, 용암에서 죽을 때 불 안 나오나, 그래픽.
어, 근데 보이 나오는데 왜 안 나와?
그래픽 꼈다. 아, 그래, 아, 껐구나.
아니, 이제 뭐, 이 형, 지, 그래, 화려한 그래픽 껐네, 이거.
그래픽 껐다. 어?
띠디디디.
어, 어, 뭐야? 아, 아.
어, 바로 나와지는데, 이거 뭐야?
야, 야, 화염저항인데? 야, 야, 누가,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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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화염저항 넣었네.
아니, 나 활정 안 넣었어.
이래도 무슨 노래입니까?
아야, 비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비 와서 그런가 봐.
야, 너 하지 마라. 그냥 했으면 대단한데.
또 죽어! 게이드?
아니, 이거.
야, 사 분 남았다. 야, 빨리 하자. 이, 이, 총, 진짜.
아니, 운다고 하지 마라.
아, 렉 걸려! <laughs> 렉 걸려.
이어서 당신은 하급!
응, 욕먹어, 욕먹어, 욕먹어.
하수다, 하수. 하수.
야, 서구 찾으러. 하수 아니거든, 너.
하급.
띠리띠리리린, 띠리띠리리.
니 폰이 너무 커.
당연하지.
What the fucking your face in? 응? 응?
당신의 페이스.
마부대? 응, 마부대!
오, 올랐다.
야야야, 이렇게 텔레포트 설정해놔.
야, 솔직히 제작자분들 슬퍼하시.
아, 뭐야! 야, 뭐야!
죽은 지점으로 돌아가기야. 근데 다시 여기서 스폰되지.
게이드?
죽은 지점으로 돌아가기.
여기를 캡처해놓으면. 니 술래잡기 안 할 거지?
야, 어, 안 할 거다. 빨리 가라.
아무 사람도 없습니까? 에리 뭐야, 니가?
그래.
인정?
아씨. 아, 역시! 아,
구라둠. 지금 블루가 어떻게 된다 뭐야?
추가의 투두두 투두?
블루가 이상해.
응, 아니야.
아.
예. 아, 뭐야?
어? 형 대포 원 눌렀다.
아!
앙, 기모.
띠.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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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폰 포인트 설정해놔서 그랬어.
아니, 근데 방향키 왜 이리 작아?
아, 그니까, 아, 아니, 아니, 원래 태건이는 그 방향키 작게 해놔.
난 방향키 크게 안 해.
이게 중간이다. 어, 안 돼. 너 진짜네.
와, 나 이제 죽는자. 우, 텔레포트.
야, 나 텔레포트 안 하고 그냥 스포, 스포 가지면 되잖아.
에.
야, 이제 어떡하냐. 너 삼 분 남았다.
야!
와, 와, 이거 뭐야. 너 뒷방수학인데?
오, 관진댕. 근데 어차피 떨어진다. 나중에.
어야! 야, 중거리가 니네 찾는다!
나 솔직히, 나 중수까지 못, 중수까지밖에 못 가봤어.
아, 좀 말 좀 걸지 마, 제발.
뭐야, 다 나 때문인데.
아, 다는 아니고. 제발 말 좀 걸어주지 말아줄래?
시청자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난 말해야 돼.
아, 그래?
그래. 고래.
그래?
고래 먹고 싶다.
아, 야, 제발! 오! 야, 진짜, 야, 진짜 이런 행운이 있어.
야, 솔직히 제작자분들 슬퍼하신다.
아, 어쩌라고. 제작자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야! 아, <laughs> 아 뭐야.
제작자분들 아시면 얼마나 슬퍼하실까? 네 제작자분들에게 당해본 적 없지? 난 당해본 적이 없단다.
아, 니가 안 되게 먹어!
<laughs>
올. 아, 아.
와. 야, 너 이제 이겨서 전역 살았나 보다.
어? 뭐 사하고 있다고 누가 말하는데?
야, 어떡하냐. 이제 십사 분이야. 이제 끝나야 돼.
괜찮아, 괜찮아. 임 맞지마.
야, 삼십 분 될 때 이제 마지막, 하, 뭐야.
상급, 상급임.
야, 스, 야, 이제, 야, 이제 삼십 분 될 때 하면 돼.
어, 뭐야, 이거?
어, 야, 용암, 용암 가로질러야 돼.
역시.
어디 가냐?
여기 맞는데.
응?
여기 맞는데.
아, 피하는 거였어?
어, 저 밑, 저 밑, 저기 밑 구간이 있었어. 와, 나 여기 처음 와본다.
야, 이제 너, 이제, 이제 마지, 마지막 해야 돼. 야, 안 그러면 이제, 이제 아무것도 안 된다.
어, 여기. 아야, 잠깐만.
자, 이렇게 지금은 정도.
아이고, 여러분들, 저 죽을게요. 자, 끝.